좋아요. 대표님, 지금 건식 대표님 이제 교육 끝나고 현장 나오셨잖아요.
네네.
지금 여기 에어컨 대수랑 소파 어떻게 좀 되나요?
여기가 에어컨 다섯 대랑 이제 소파 오 인용짜리 가정용이고요. 다섯 대랑 소파 오 인용 해서 매출로만 육십일만 원.
육십일만 원. 시간은 얼마 정도 소요 걸리세요?
시간은 지금 평균 세 시간 정도 보고 있어요.
세 시간.
네.
오늘은 저희 현장에 한 분은 저희 교육받으신 대표님이 보조로 와주셨고 저랑 이 인으로 움직여서 거의 그 정도 된 거네요.
네. 맞아요.
너무 좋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대표님, 지금 건식 서비스 하고 계시는데 건식은 왜 해야 돼요?
이게 눈엔 안 보이지만 안에 있는 이제 집먼지 진드기나 미세먼지, 또 꽃가루 알레르기 요즘 같은 때 이게 지금 굉장히 많아요.
네.
좀 이따 청소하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그 안에 있는 것들 제가 빨아들이려고 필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멋지십니다. 여기 아까 말씀하신 게 이거 집먼지 진드기랑 꽃가루 알레르기랑 미세먼지 같은 게 이렇게 좀 두껍게 쌓인 건가요?
네. 맞아요.
이거
이게, 이게 딱 이제 육안으로 보이죠?
네.
네, 아까는 안 보였던 게. 그래서 고객님들이 평소에는 모르시다가 저희 청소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확실히 아, 주기적으로 좀 맡겨주시는 편이긴 합니다.
음, 확실히 효과가 확실하네.
이번에 또 제가 가장 또 근처에 가까운 곳 <laughs> 심하죠.
와. 아니 이거 인절미가루 아닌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이거 조작하신 거 아니죠?
아, 이걸 어떻게 조작해? <laughs>
아니 인절미가루 사다가 지금 색깔이 딱 노란색이잖아요.
네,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색깔 좀 다르죠?
네.
요게 이제 땀 흘루 때문이에요.
아, 각질?
네, 맞아요.
와, 어마어마하네. 그럼 이거 먹고 집먼지 진드기가 이제 커지는 건가요, 세력이?
맛있게 크죠.
아, 세력이군요.
네. 어, 저는 세력은 아니고요.
아, 아니시고.
저는 세력을 제거하는 사람입니다.
아, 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거해 주셔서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제가 이렇게 비닐을 씌워놓은 건 여태까지 업체 중에 못 봤거든요.
네.
누구 아이디어죠?
사실 뭐 아이디어라고 좀 민망하긴 한데 제가 좀 생각하긴 했어요. 이게 뭐 민망, 아마 아이디어랄 것까지는 없고.
아, 이거 제가, 제가 알려드린 것 같은데.
네. 아, 아니에요.
아, 아닌가요?
전혀 아니고.
아, 이거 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 밑에 프레임에 물이 이제 많이 들어가니까 방지해 놓으신 거잖아요.
맞아요.
업계 최초인가요?
업계 최초, 제가 봤을 때 업계 최초예요.
어.
네, 제가 먼저 했으니까요.
<laughs>
누구 보고 한 게 아니라,
아, 여, 여기 옆에 증인이 계시는데. <laughs>
사실 뭐 누구 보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제 머릿속에서 그냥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.
아, 그러셨구나. 대단하십니다. 네. 대단하시고. 마저 세척하실게요.
관식에 에어컨 장비에 습식 장비에. 대표님, 지금 작업 소요 시간 어느 정도?
네. 지금 음, 세 시간?
세 시간이요?
세 시간 조금 넘었네요.
어,
세 시간, 세 시간 이십 분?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이제 집에 따뜻한 밥 먹고 싶어요.